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무한투자방송입니다. 이번 방송의 주제는 CJ CGV 급등, 반도, 다만악, 강철비 칠백오십만입니다. 어제 러시아에서 세계 최초로 코로나 백신을 개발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오늘 항공주와 여행주 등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다만 이거에 대해서는 지금 러시아를 제외한 어, 전 세계적으로 좀 비판이 있는 상황이고요. 이 백신이 당장 큰 효과를 내고 코로나 사태에 큰 영향을 주기를 기대하기 좀 어렵다고 보는 게 맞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항공이나 여행 쪽은 조금 더 지켜보고 대응을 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다만 이제 그 전에 지금 극장, 영화가 쪽은 조금씩 분위기가 바뀌고 있어요. 아직까지 이제 예전 전성기 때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코로나가 한창 극심했을 때보다는 조금씩 이 관객들도 오고 있고 영화들도 개봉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만 하더라도 반도를 시작으로 다만악, 강철비 등을 합해서 총 칠백오십만 명 정도의 관객이 들어온 상황인데, 지금 같은 분위기만 유지가 돼도 우선은 이제 그동안 주가에 반영됐던 악재는 어느 정도 해소가 된다라고 볼 수 있겠고, 앞으로 뭐 추가적으로 더 분위기가 괜찮아진다면은 그에 대한 실적 반영도 주가에도 기대를 같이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자금난 때문에 좀 논란이 많았었는데, 이것과 관련해서도 최근에 이 유상증자를 통해서 상당한 자금을 좀 수혈을 했습니다. 이거 가지고 아직까지 뭐 완전히 마음을 놓을 수 있을 정도는 아니겠지만 어쨌든 급한 불은 좀 껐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아직까지 좀 뭐 관점이 다르긴 한데요. 이제 삼 분기, 사 분기까지도 힘들 것이다라는 관점도 있지만 삼 분기부터는 조금씩 회복세가 보일 것이다. 지금 이제 주가가 눌려있을 때가 저점 매수를 할 만한 때다라는 뭐 그런 분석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하이투자증권 쪽에서는 삼 분기부터는 한국 영화, 이제 우리나라 영화의 흥행으로 실적 회복세가 좀 뚜렷해질 것이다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이 매수 관점에 대한 분석을 제시를 했고요. 어쨌든 주가 자리상으로는 충분히 좀 이 바닥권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앞으로 뭐 나빠져봤자 또 얼마나 더 나빠지겠나, 기간이 또 길어져봤자 얼마나 길어지겠나 이미 기존에 예상하거나 생각할 수 있는 범위 안에 있다. 현재로서는 그렇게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 CGV 보는 김에 CJ 그룹주들 전반적으로 좀 또, 또 같이 볼 수도 있겠는데, CJ 그룹주들이 다 최근에 이슈가 좋습니다. 우선 실적도 좀 받쳐주고 있고요. 다들 잘 아시는 제일제당, 이번에 이제 집밥 열풍으로 오히려 코로나 수혜를 받다라고 해도 될 정도로 지금 실적이 엄청나죠. 사상 최대를 기록을 했고요. 대한통운도 마찬가지로 코로나 수혜를 지금 언택트주로서 이 사상 최대 실적을 달성을 하면서 주가가 상당히 좀 움직임이 좋고요. 거기다가 프레시웨이는 흑자 전환을 앞두고 있습니다. 아니, 흑자 전환을 했습니다. 앞으로도 이제 추가적인 이 실적 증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CJ 씨지브이를 필두로 해서 이 씨지브이도 이제 앞으로 이런 종목들처럼 실적 점차적으로 개선되는 부분 한번 기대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씨지브이와 함께 다른 씨제이 그룹주들 전반적으로 같이 살펴볼 수 있는데 자리들은 다 좋습니다. 일부 종목 고점에 있는 것 외에는 바닥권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우선 씨지브이 먼저 보면요. 오늘 대량 거래량 실렸고요. 그리고 주가는 바닥권에 있죠. 쌍바닥 더블 패턴으로 바닥 탈출을 기대를 해볼 수 있겠고요. 이만 오천 원 이하는 전부 다 바닥권으로 매집 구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손절은 전저점인 만 칠천오백 원까지 잡아보시면 되겠고요. 씨제이도 오늘 대량 거래량과 함께 급등을 했는데 십만 원 이하는 전체 다 바닥권 구간이라고 할 수 있겠죠. 큰 쌍바닥 더블 패턴을 볼 수 있겠고요. 손절은 이번에 형성된 저점 팔만 원 이하, 넉넉하게 잡으면 칠만 오천 원 이하까지 잡은 상태에서 전체적인 박스권 돌파 후 본격적인 상승까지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룹주들 전반적으로 다 뭐 실적이 뒤따라주면 당연히 씨제이도 탄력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그 다음에 CJ ENM 보실 수 있겠고요. 요거는 이제 아직까지 거래량 터지기 전인데 이 차트 패턴상으로는 상당히 좀 이 좋은 자리, 좋은 흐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십삼만 원 이하가 바닥권 매집 구간으로, 손절은 십일만 원 이하까지 잡아보실 수 있고요. 전고점 돌파하고 나면은 이십만 원대까지 신고가 향하는 추가적인 흐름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사상 최대 실적 기록하고 있는 대한통운 마찬가지 신고가 향해 가고 있죠. 십육만 오천 원 돌파하기 전까지가 매집 구간으로, 신고가 돌파하고 나면은 그대로 추가적인 흐름을 기대를 해볼 수 있겠고요. 손절은 짧게 잡으면 이번에 형성된 저점이 십오만 원 이하, 길게 잡으면 십사만 원 이하까지 잡고서 대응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같이 사상 최대가, 아니 사상 최대 실적 기록한 제일제당 같은 경우는 요건 이제 유일하게 지금 이 씨제이 그룹 주중에서 조금 대응하기 높은 자리라고 볼 수 있어요. 신고가 이미 기존에 돌파한 상황이고 계단식 상황이 이어지고 있는데, 요건 이제 조정이 혹시나 이번에 나오게 되면 조정 구간에서 대응을 좀 기다려 볼 수 있겠고요. 현재로서는 지금 이제 대응할 자리는 아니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던 종목들이 다 지금 요런 자리들이 있는 거죠. 이제 막 바닥에서 올라오거나 전고점 돌파를 앞두거나 앞으로 이 제일제당처럼 추가적인 상승 기대를 해보시면 되고요. 다음으로는 씨푸드, 요것도 아직은 박스권 안에 갇혀있는 상황이죠.
사천칠백오십 원 이하 다 매집 구간으로, 손절은 전저점 삼천이백오십 원 이하, 넉넉하게 삼천 원까지 잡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조만간 이제 유동성, 변동성 동시에 확대되면서 움직일 때까지 천천히 얘는 이제 분할로 대응을 고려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CJ프레시웨이까지 볼 수 있겠고요. 이것도 지금 바닥에서 이제 막 움직이면서 거래량 터졌죠. 이만 이천오백 원 이하는 전부 다 바닥권 매집 구간으로 볼 수 있겠고요. 손절은 짧게 잡으면 만 오천 원, 길게 잡으면은 만 이천오백 원까지 잡은 상태에서 위로는 삼만 원대까지 크게 열어둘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 씨제이그룹주 전반적으로 다 이 실적을 바탕으로 앞으로 추가적인 성장 기대할 수 있겠고요. 주가도 다 지금 바닥권에 있는 상황에서 앞으로 바닥 탈출하고 신고가 돌파하고 추가적인 상승까지 기대해 볼 수 있는 변곡점으로 판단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슈상으로는 CJ 씨지브이가 최근에 특히나 또 일반적으로도 이제 뭐 영화 개봉하고 인기 끌고 하면은 이슈 되기가 가장 좋겠죠. 씨제이브이에 대한 관심도 가지면서 전반적으로 다른 종목들 같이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상 CJ CGV 급등, 반도, 다만악, 강철비 칠백오십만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